안녕하세요, 이트입니다. 오늘은 화면에 보이시는 게 아니라 여기 슈퍼 램피지 시티가 나와서 여기 한번 이쓰님과 함께 플레이 해보도록 할 건데, 이게 벽을 최대한 구출해야 된대요. 도시를 구해야 된대요. 그래서 이 공룡 친구를 처리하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일단 바로 설명하는 것보다 보는 게 낫죠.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쓰님.
안녕하세요.
네, 이쓰님은 불 하실 거고요. 탱커 맡아주고. 근데 벽 부시는 캐릭터가 안 되는데 최대한 조심해. 저희가 벽 부시는 것도 그게 포함이 돼가지고 그냥 조심조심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달려보도록 하죠.
Let's go.
Let's brawl! 아, 한 명은 제발.
한 명 제발. 제발.
일단 힐러도 중요하기 때문에
좋고 좋고 좋고.
게일은 별로 그렇게 많이, 게일 그리고 랭크가 높은 걸로 한, 아니
이거 탈까요? 많이 부시고 있어, 부시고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공격하진 않아요?
공격해요. 화난 보스.
아, 점프해서 공격하네요.
궁 조심, 궁 조심. Oh my god. 20. 와, 이거 제가 지금 처음 해보는 그 모드거든요. 아, 제가 처음 해.
야, 뭐 하는 거야? 어?
아,
왜요? 아, 이름 저요?
이걸 노멀을 진다고요?
이름 저요? 아, 제가 불 안 할게요.
이스님 어제 그 사건이 생각나네요.
불은 뭔가. 네, 저는요.
네, 그저께 그 사건이 생각나지만
얘 할게요. 아, 발리하면 안 돼요?
발리는 많이 데미지가 강하지 않아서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만 일단 그냥 바로 플레이 갈게요. 대릴 하세요, 대릴. 근데 랭크를 높은 나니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나니가 레벨도 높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버텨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팀원이 많이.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보스, 보스. 보스. 일단 뽀잉.
일단 스타 파워가 이스님 빼고 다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일단 최대한 잡읍시다. 이거 방금 아, 잠깐만. 팀원 트롤이야. 망했다. 팀원 트롤입니다.
네.
망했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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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이거 뜨거!
Oh my god. 일단 최대한 안 맞으면서 해야 되거든요. 퐁. 괜찮아요? 지금 도시 70%밖에 못 먹었어요.
으아! 레오나 잘해봐.
9, 8, 7. Oh my god. 레온 이 맵에서 그리고 많이 안 좋은 편이라서 일단 탱커 불이 좋거든요. 망했다, 망했다. 너무 너무 빨리 달리고 있어서 일단 벽 부시면 안 되기 때문에 궁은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50%를 장악했기 때문에 아주 지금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최대한 벽 쪽에서 난 왜 날아가?
괜찮아, 21 남아서 20.
아, 이스님 근데 방금 부활하셨는데 바로 처치당한 거예요?
네, 저는 어디 있는지 깜빡해가지고. 처리할 수 있어요?
오케이, 잡고. 오케이. 노멀은 이렇게 쉽게 깨야죠. 진짜 노멀인데 질 뻔했네요, 여러분들.
네.
일단 노멀은 깔끔하게 클리어했고요.
네, 너무 클리어. 다음 판.
아, 이게 제가 처음 해보는데 이게 많이 어렵네요.
네, 하드?
그럼 다음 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드도.
하드 단계입니다. 일단 벽을 최대한 안 부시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아,
벽 신경 쓰니까 이거 못하겠는데요.
먹고.
일단 팀원 스파이크고요. 스타파워가 계시네요.
자, 먼저 갈게요. 먼저 갈게요. 먼저 갈게요.
오케이, 가젯까지 써주면서
한 번 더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와, 지금 보스 체력이 너무 많아서 아직까지는 커버가 잘 안되지만 일단 궁을
딱 뜨거! 잘 보세요.
Oh my god! 일단 괜찮습니다. 지금 최대한 많이 때리고 이쓰님 조심하세요. 아, 이게 보스가 너무 강력해가지고 망
누가 졌다. 잘 보세요. 저를 타야지. 저를 타야지.
8, 7, 6, 5, 4, 3, 2, 1. Oh my god. 오케이. 뿌리고 오케이. 일단 저기로 가가지고 지금 50%를 장악해서 빨리 처리해야 됩니다. 빠르게. 최대한 안 맞고 빠르게.
가다 보스. 따야. 뒤에서 계속 칠게요. 뒤에서.
Oh my god. 너무 강력해요. 즉, 그렇지.
팡!
망했고요. 아이스님 커버 잘해주십니다. 일단 30% 남았거든요. 그냥 커버만 잘하면 되는 상황이라서 일단 체력은 7만 정도 남고, 아, 망했다. 너무 많이 부셨는데? 최대한 거리 벌려주면서 하세요. 일단 벽 안 부시도록. Oh my god! 벽만 부셨어. 망했다.
누가 졌다. 빨리 빨리.
오케이.
2만 정도만 쉽게 쉽게.
오케이. 일단 아, 이게 느려지는 게 안 통하네요. 오케이. 거의 다 잡았어.
잡았다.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깔끔하게.
와, 8% 남았는데 그래도 하드 클리어 했고요.
하드.
오케이. 와, 이거 꽤 어려운데요? 많이 어려운데.
네.
다음은 expert입니다. Expert 바로 플레이 갈게요.
짱 어려울 것 같은데? 짱 어려울 것 같은데, 엑스포드는요?
Expert가 난이도가 되게 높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아, 구름도 있네, 구름도.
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뽀잉을 타야 되기 때문에.
아, 벌써 부시기 시작했어.
뽀잉. 뽀잉, 뽀잉.
벌써 부시기 시작했어.
바.
일단 처음에 딜을 많이 넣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에 딜을 최대한 많이 넣어야 돼요.
자, 뒤치기 할게요.
이번에는 안 죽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저는 뒤에서 계속 쏠게요. 화난 보스 언제 돼요?
오케이, 최대한 풀숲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지금.
으악! 궁 날려.
와, 70%를 부쉈어.
하남
이럴 수가. 망했다. 아, 안 죽고 하기로 했는데 너무 보스가 강력하네요.
저도 짱 빨라.
오케이, 이거 이 뽀잉이를 잘 타줘야 돼요. 뽀잉이. 7, 6, 5. 와, 63%인데 엄청 장악했어요. 지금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지, 가지까지 사용해주면서 팀원.
으악!
Oh my god. 이쓰님 처치당하셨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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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 최대한.
네, 39%밖에 안 남았어요.
Oh my god. Oh my god. 아, 엑스포드 꽤 어렵네요.
아, 졌네요. 엑스포 짱 어렵네요.
그럼 제가 홀트 말고 일단 이게 이 맵에서 불이 꽤 좋다고 하던데 불로 플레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랭크 제일 높은 데 하세요.
그럼 let's brawl!
브롤.
이쓰님은 난이가 20랭크니까 20랭크를 해야지 좋은 친구들이 나와서.
네, 20랭크.
일단 스타파워 있으시네요.
과연 잘할지.
하이퍼베어가 좋기 때문에 스타파워 하이퍼베어였으면 좋겠습니다. 시작부터 엄청 부시고 있어요.
엄청 부시고 있어요. 엄청 부시고, 엄청 부시고.
오케이.
저는 공격만 할 거예요. 공격, 공격, 공격.
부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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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고
공격해봐. 공격.
이런 식으로 날아가고.
때리고. 하나 봤어.
Oh my god, 화넘버
야, 제가 뒤에서 계속 칠게요. 으악, 뜨거!
좀.
아! 잘해보세요.
Oh my god.
아.
하이퍼베어 좋고 하이퍼베어 발동되는데 지금 괜찮습니다.
하이퍼웨어.
지금 도시에 비해 피해가 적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괜찮아요. 근데 엑스퍼드가 어렵긴 어렵네요. 아, 일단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저 버렸고요.
일단 부활 바로 하고 들어갈게요. 불로 붙고 일단 방어 있을 때 계속 최대한 많이 때려주셔야 됩니다.
네, 반밖에 못 때렸어요.
괜찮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튀고 곰으로.
오케이, 곰 하이퍼웨어.
오케이.
10만?
곰이 최대한 지금 많이 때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38%인데 10%예요. Oh my god. 아, 이쓰님 벽 부시지 마세요.
아, 죄송해요.
일단 괜찮습니다. 체력 6만. 지금 건물은 반대쪽에 좀 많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면서 플레이할게요. 아, 지금 위험한데? 이쓰님 최대한 빨리. 오케이, 일단 괜찮아요. 부활해가지고.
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오케이, 괜찮아요.
와, 이겼다.
오케이, 엑스포드 가능성 있습니다. 지금 2% 남았어요. 2%. 니타님? 아, 니타님 데미지가 너무 약하셔서.
마지막 내가 깔끔하게 처리.
오케이! 엑스포드 9% 남고 이겼습니다.
네, 엄청 다행이다.
다행이다.
엑스포도 완료.
엑스포드 완료했고요.
네.
후. 이제 도전 마스터입니다. 마스터는 꽤 어려워 보이는데요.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이 상황에 상자깡 해주시고요. 상자깡.
상자깡. 상자깡.
상자깡 아니네요. 골드. 네.
네.
그럼 바로 다음 판 플레이 갈게요. Let's brawl!
브롤! 과연 좋을까요, 과연?
아, 마스터 어려울 것 같은데 최대한
피가 30만, 35만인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가 35만인데. 와, 벽 부시는 속도.
오케이, 최대한 많이 때리고. 근데 팀원
엑스 괜찮아, 괜찮아.
맥스도 괜찮습니다.
땅.
오케이.
땅.
최대한 건물 파괴하지 않는 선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땅. 오케이, 속도 빨라져.
빨리 들어가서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맥스가 속도가 빠르니까 꽤 좋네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끄! 오케이. 시선 끌고
공부 잘해보세요.
깔끔하게 튀고.
왜 뜨거?
Oh my god. Oh my god. 이쓰님 조심하셈. 일단 이거 쓰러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저 잠깐만요, 들이댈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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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지.
좋습니다. 아니, 왜 가젯을 써요 갑자기?
<laughs> 왜요?
폭발시켜야죠.
가지를 써야지.
일단 팀원 부활하면 합동 공격 가겠습니다. 체력 채우고
나 79야, 79.
1. 아, 네네네네. 궁 잘못 썼어. Oh my god. 지금 너무 많이 지배당했거든요.
응. 아, 졌다.
Oh my god. Oh my god.
잘해보세요.
끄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일단 지금 체력 채우는 게 먼저입니다. Oh my god.
아!
아, 마스터 꽤 어렵네요.
아, 마스터 짱 어렵네. 마스터 짱 어렵네요.
아, 마스터 꽤 어렵습니다. 아, 아깝네요. 그럼 다른 캐릭터가,
잠깐만요. 저 나니 말고 다른 캐릭터 할까요?
네, 나니 말고 다른, 아, 그럼 제가 지금 딱히 할 만한 캐릭터가 없기 때문에 셸리 좋을 것 같습니다.
얘 할까?
셸리로
랄리 벽 부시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저 셸리가 벽 부시긴 해도 그래도 꽤 괜찮기 때문에 일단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막판 플레이 갈게요. 지금 막판입니다.
게일, 상점 게일, 상점 게일.
막판. 게일 별로 안 좋은데. 궁평, 궁,
가라. 궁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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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평.
궁평, 궁평 할게요. 궁평, 궁평.
나니 데미지, 데미지.
궁차.
벽 부시는 데 있으면 안 돼요.
Oh my god.
지금 아니 님 콜트 일단 맞고 맞고.
왜요?
Oh my god. Oh my god. 이쓰님 궁 궁 궁 안돼, 궁 안돼. 아, 이쓰님.
아? 팀은 뭐 하는 거지? 트롤인가? 아, 갇혔는데?
아, 일부러.
아?
아, 팀원 싫어하냐? 야, 일부러.
<laughs>
<laughs> 와, 팀원 싫어하냐?
아니 뭐야? 이거 절대 못 나가요.
야, 팀원 싫어하냐?
아, 시원아, 저 살려주세요.
야! 아, 잠깐만. 잠깐만. 가젯으로 탈출 마법. 탈출 마법 1. 아, 잠만, 팀원. 와, 진정한 트롤이야.
아니 왜 이렇게? <laughs> 아니 이걸 왜 이렇게 해놨어?
와, 진정한 트롤이야.
아니 다시 한 번 더 쓰세요.
아, 진정한 트롤을 만났다.
아 진짜 트롤이야.
진짜 진정한. 아, 벽 부셔줘.
왜 그러세요?
부셔줘. 야, 밀지마. <laughs> 밀지마.
<laughs> 아 그래.
부셔줘야 돼. 감사합니다. 보스님께 감사.
9% 남았어 어차피. 졌어 이 판.
아, 진짜 진정한 트롤을 만날 줄이야.
아, 뒤에 있는 거 뒤에 가게 하지 마. 이트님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거기는
오잉. 잘 가. 아, 잠깐만.
아 저게 끝이라고 해.
아, 아,
건물 다 부셔졌잖아.
아, 진짜 진정한 트롤을 만났습니다.
<laughs> 저도요. 아 진짜 진정한 트롤.
아,
아 뭐 하는 거야 근데 그거 진짜.
진정한 트롤을 만났습니다. 아, 이쓰님 제가 추방시켰고요. 그럼 아이스님 초대할게요.
응.
네, 그럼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니셨죠? 네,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